자, 이번 종목은 펨트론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펨트론이고요. 이 종목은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종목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인가 아마 상장을 했던 것 같은데 요 날이죠. 아, 십일월 이십사일에 상장을 하고 잠깐 떨어지다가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우상향으로 쭉 당겨 오르기 시작을 했죠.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고 장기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그렸다가 지금은 내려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뭐, 뭐다? 앞으로 급등해서 다시금 이런 흐름을 어, 만들기에는 무리가 있는 차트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왜냐? 물리적인 시간이 없잖아요. 네, 이것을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매집을 하려고 하는 흐름이 지금 네, 오늘 정도에서부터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집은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길게는 삼 년까지도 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은 다시금 이런 흐름을 만들기에는 무리가 있다. 지금 시점에는. 그럼 어떻게 봐야 되냐? 시작할 때를 봐야 되겠죠. 네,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갈 때 시작했을 때가 여기 가격대, 여기 지금 여기 가격대에서 장대 양봉이 나와줬죠. 거래량은 좀 나오긴 했으나 굉장히 좀 아쉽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어, 상승이, 대세 상승이 시작할 때 초입, 그리고 하락했을 때 최저점이 비슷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더 이상은 내가 떨어지지 않을 거야. 어, 이제 반등을 할 거야. 이 정도로 보, 보시는 게 맞는데, 이 반등의 크기가 다시금 이런 상승이 크게 나오고 크게 나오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고, 어, 기술적 반등의 흐름으로 보, 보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 반등이 나오고 나서 다시금 횡보하고 그리고 조정받고 위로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렇게 해서 결정이 날 것 같다. 지금은 단기적인 대응이 필요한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상장기업 분석 보시면 이 종목도 유동주식수 비율 오십삼 점 육육 퍼센트 좋습니다. 양호하고요. 실적도 이렇게 보면 크게 나쁘지 않아요. 이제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죠. 그리고 별도 기준으로 봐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별도 기준, 어, 이렇게 보면, 어, 일 분기, 이 분기가 적자예요. 네, 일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별도도 적자, 연결도 적자. 그러니까 올해는 실적이 좋지 못할 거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이 종목의 주가는 어느 정도 적자 전환이라는 것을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기적 대응 먼저 해주시는 게 맞다. 거래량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백이십일 선이 굉장한 저항대로, 어, 작용할 가능성이 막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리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펨트론이고요. 쓰리디, 쓰리디 정밀 측정 검사 장비를 제조 판매하는데 반도체업에도 필요하고 아이티에도 필요하고 자동차 전장 분야에도 이제 필요를 합니다. 그래서 수요는 꽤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상장을 했고 실적 양호합니다. 하지만 올해 일 분기, 이 분기가 좋지 못했고 아무래도 삼, 사 분기도 흐름은 좋지 못할 것 같다. 그러니까 올해 적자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바닥권 진입 후 저가 매수세와 이제 기술적 반등이 같이 들어와 있다. 완전한 추세 전환보다는 바닥을 확인하는 정도의 의미로 보는 게 맞다. 지난 팔월 대표이사가 약 이만 사천 주를 매수를 했어요. 이렇게 대표이사가 매수를 한다는 것은 이제 저점이다. 이제 저점이라는 걸 이제 조금 더 신뢰를 높여주는, 그리고 자신 있다, 이렇게까지도 조금 더 해석을 넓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단기 목표가는 사천칠백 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표이사가 그래도 이렇게 이만 사천 원 주를 매수를 해서 이제 성의를 보이는 거죠. 네, 성의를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는 회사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차라리 이렇게라도 그래도 사주는 게 어, 자기 회사에 대한 애정이 있다. 그리고 자신감이 있다. 요렇게도 풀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펨트론 살펴드렸고요. 저, 그럼 내일도 오케이.